그냥 이런 데 달리는 것만으로도 힐링이다.
주변이 다 산이야.
어, 너무 좋아.
양동. 어, 연예인이다.
어, 핑크뮬리 가을 축제.
우와.
우와.
밀리 밀리다.
네. 여기가 주차장. 여기 사진 너무 이쁘게 나오겠다. 입장권이 있어가지고
나는 술 못 먹어.
구매해야 돼.
가져가서 먹어.
이거 행사 십일월 삼일까지 한다. 매주 수목금토일. 여기 애견 동반이 가능합니다. 막걸리 만들기도 하네. 어?
골프 연습장 갖다 놨는데.
아, 실내도 있다.
저희 여기 일 번에서 사 번을 먼저 결제해 주시면 돼요.
네. 일 번은 기본적으로 일 인당 한 명씩 내야 되고 추가인 거죠, 밑에?
네, 맞아요. 그래서 선택사항이라서 거기서 그냥 편하게
네. 아, 아, 입장료 포함이구나. 어, 시음이.
응, 응,
아.
응. 나는 입장하고.
응. 자긴 입장이랑 음료 할래? 그래, 그래.
어, 그 국화차 마실래.
그, 어, 그래.
여기 이거 받아주시고 차 먼저 준비할게요.
도토리 케이크. 네. 어, 이거 뭐야? 이렇게 예뻐.
음, 음, 음. 그건 그냥 음료수고.
어.
팔 도. 대한 막걸리.
앉아서 기다립시다. 막걸리 만들기 체험장.
대한 막걸리가.
어. 도장 있는 데가 중간중간 스탬프 한 데가 있나 봐.
아, 여기, 여기,
그래서 이걸 찍으면 돼. 어, 어, 어.
이건 여기네.
응, 응.
네, 쓰다가 오시면 되세요.
어. 네. 이거 하러 가자.
여기, 여기에 그, 그게 있는 건데?
뭐? 아, 여기에?
응. 밤이 있는 건데, 밤? 여기, 요 입구에 있나 봐.
응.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laughs> 좋지, 테리. 스탬프 하나 찾았다.
어딨어, 근데 어떻게 찍어? 아, 이걸로 그냥 찍는 거야? 도, 실제 도장이 아니고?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구나. 뒤에 있는 거구나. 찍어주십시오. 여기는 플립이야, 플립.
되라. 어우, 잘 찍었다.
음, 딱 맞춰서 찍었어. 여기, 어, 개울가 있어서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데도 있네. 테릴로 들어와. 아, 이렇게, 이, 이 풍경으로 보는 것도 이쁘다, 여보. 이렇게 보면. 여기 있네. 여보, 찾았어? 꼭. 이제 하나만 찾으면 돼. 이걸 시음하는 거죠. 이렇게 세 개.
테리야, 이거 먹고 싶어?
<laughs> 넌 안 돼. <laughs> 어, 직접 심은 국화로.
거든요. 네, 그냥 아직 얘가 이렇게 활짝 열리지는 않았지만 곧 있으면 이제 이렇게 활짝 열리거든요.
어. 어. 아,
그 잎을 여기다가 많이 넣은 막걸리예요. 얘는 팔 도예요.
음, 팔 도.
네.
음.
드셔보세요. 얘도 음미하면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확실히 향이 얘는 없다. 많이.
근데 드셔보시면 또 다를 겁니다.
<gasps> 국화향, 국화 맛이 장난 아니게 많이 나네요.
네, 그만큼 여기에 국화를 많이 넣었고, 그다음에 쌀이랑 이게 밸런스가 지금 잘 잡혀 있어서 그 향이 많이 나는 거예요.
어, 우와, 신기하다. 국화 맛이 엄청 진한데?
보시면은 인공 재료가 일절 안 들어갔거든요.
네.
오직 쌀이랑 그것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도 지금 맛보여 드릴게요.
음, 네네. 켜있어.
얘도 천천히 한번 맛보세요. 다르죠?
아, 엄청 걸쭉하고 약간 더 술 맛이 좀 많이 나네요.
네. 네, 맞아요. 요새는 이제 프리미엄이라고 해서 십 도 넘는 이런 막걸리들이 제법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보시면은 <laughs> 확실히 이 팔 도나 십삼 도가 명확하게 다르실 거예요.
짠.
<laughs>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좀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 얘를 많이 사죠.